안녕하세요. 너랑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코끼리 만지는 인생, 사실 이 인생은 그 아라비안 나이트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 그러지.
뭐 천일 야화라고 잠도 자지 않고 먹지도 않고 천일 동안 이야기를 했다는데, 코끼리 만지는 인생은 이게 다 얘기하려면 몇 년이 걸릴 것 같은데.
음,
<laughs> 네.
그러지.
아, 정말 선생님 이렇게 제목을 보면서 어, 진짜 명품입니까? 라는 게 저자의 글의 제목으로 돼 있어요.
음, 아, 진짜 명품입니까?
그 진짜 명품입니까?
어,
어, 뭐 이 제목만 보고 제가 떠오르는 것은 그,
이걸, 나도 그거 뭐라고 썼는지 모르겠어. <laughs> 잊어버렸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 제목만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하죠, 선생님.
<laughs>
그 사위이신 최선희 선생님, 최선희 교수님, 지금 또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는데 말이죠.
음, 음, 뭐, 그래.
어, 선생님이 네팔 가가지고 그 루비 파는 사람한테 한국 사람한테만 하는 희한한 말을 듣고 놀랐다고 그래요.
음, 음, 음,
그게 이거 진짜 루비, 진짜 루비 이렇게 진짜 진짜라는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음, 음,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이거 진짜냐, 진짜냐 했으면 진짜 루비, 진짜 루비 이렇게 이야기했겠어요.
음.
그냥 루비라고 하지 않고. 저도 그 발음이 재밌어서 그 뒤에 가끔씩 강의할 때도 진짜 루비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명품입니까?
음. <laughs>
이 진짜라는 두 글자가 굉장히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 것 같아서, 뭐 어머니가 만든 진짜 참 기름 팝니다.
음, 그, 음,
여기에 진짜가 도대체 몇 개나 들어간 겁니까? 그죠?
그래,
그걸 보면 편집증 사회에서 행복을 말하다 이렇게 부제를 쓰시고 진짜 명품입니까?
음, 어, 어, 음,
이렇게 물으셨어요.
아, 그, 그걸 읽어주니까 내가 그 쓴 내용을 회상할 수가 있는데, 어, 진짜로.
네. 진짜요? <laughs>
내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정신관리 했기 때문에 이게 정신병적인 현상인가 아닌가, 이게 이제 제일 관심사야, 내 기준은.
네, 네. 음흠. 그러시겠네요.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 생기면은, 요즘 그 자세히 보세요.
네.
상황이 생기면 첫 번째 나오는 게 음모론이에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건 어, 정치적으로 국한해서 생각해 보면 이해가 더 쉬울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 누가 뭐 어쨌단다 그러면 진짜로?
네. 음, 곧이곧대로 말한 대로 믿지 않고, 진짜?
어, 믿지 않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라는 걸 또 갖다 대면 안 그렇다는 음모론을 또 갖다 대요.
아, 그 케이블 방송 보면 뉴스 하나가 뜨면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나와서 전부 다른 음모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그걸, 음, 음, 그래, 음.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그걸 보면 진짜 저런가? 진짜 저런가? 이런 생각이 들곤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난 그런 걸 보고 걱정을 해서 아마 쓴 것 같은데, 어, 그, <laughs> 내가 이제 오래돼서 팔십 년대 초에 그 유럽을 여행을 하면서 그 이제 불란서에 가서 그 이제 박물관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
네. 아하, 네, 네, 네. 네. 네.
그 유명한 박물관들 많잖아요.
예.
그래 이제 그 하도 넓어가지고 뭐 하루에도 다 못 봐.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의자도 있고 해서 의자에 쉬다가 가서 구경하다가 이제 이랬단 말이에요.
네.
의자에 쉬면서 이래 가만히 가니까 이제 깃대 들고 오는 한 그룹이 있어.
네.
그때는 이제 그룹 여행이 많았을 때니까 이제 그 안내인이 깃발 하나를 들고 이제 근데 이제 말이 귀에 굉장히 익은 거야.
네. 음, 한국말입니까?
한국말이야.
네, 네, 네.
근데 이제 어떤 명품을 이래 놓고 그 가이드가 설명을 해요. 이거는 뭐 루이 뭐 몇 세가 쓰던 뭔데 어쩌고 저쩌고 이 얘기하니까 이 그 구경 온 한국 사람들의 입에서 제일 먼저 튀어나오는 단어가 저게 정말로 진짜까?
음. <laughs>
어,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때.
야, 네.
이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해 놓은 걸 그렇게 의심을 하다니 말이지.
네, 네.
그러니까 옆에서 또 반론이 있어. 진짜는 창고 안에 넣어놓고 말이지.
참고하네. 네.
어, 모조품을 가지고 이래 돈 안 나갈 위험이 있으니 그것도 그럴듯하잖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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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요. 또 다른 음모론으로.
어. 그 다른 사람 설마 이게 루브르 박물관인데 진짜를 내놓지 그럴 수가 있겠는가?
예. 음, 네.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가 들은 건 의심이 첫 번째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로서 의심이라는 거는 대단히 걱정스러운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그 다음에 또 깃대가 들어오면 또 한국팀이야. 가만히 들으면, 아, 이게 진짜인가?
아, 그 얘기를 또 약속이란 듯이.
똑같아. 내가 한 서너 팀을 그 지나가도록 앉아서 봤는데, 지나가는 팀마다 첫 번째 반응이 진짜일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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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아, 그래서 내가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이 앞으로 이게 자꾸 번져나간다면 이랬는데 요새 텔레비 같은 거 한번 보세요.
네, 네.
보면 진짜인가 이게 아니라 진짜다 이래 돼 있어. 어.
네, 네, 네. 아예 음모론을 기정사실화해서.
음모론 자체도 뭐 진짜다 이래 돼 있어요.
어허, 네.
그래서 내가 그 뭐 통용되는 일반어는 아니지만은 내 혼자 아, 우리 사회는 이게 점점 더 망상적인 사회로, 어, 그 망상이라는 거는 지리멸렬하니까 누가 들어도 그건 헛소리구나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나 이 망상이 체계화가 돼버리면 다른 사람도 다 속아는 거예요.
음, 네.
체계화를 시키는.
아하.
그거는 달리 얘기하자면 법, 감정으로는 저 엄중한 처벌을 해야 되는데 그 가벼운 처벌로 나오는 게 있거든.
네.
그거는 그 사람들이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법 논리를 앞세워서 그렇게 짜맞추기를 하니까 그렇게 나올 틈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게 짜맞추는 게 이게 망상을 체계화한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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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 정신보다는 어떻게 하면 그 틈새를 빠져나갈 수 있는가, 요거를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법리론하고 실제 시민들의 감정이 괴리가 생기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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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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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체계화되는 망상이라면 그걸 우리가 편집증이라고 그래.
음, 체계화된 망상을 편집증이라고 하고, 편집증은 바로 체계화된 망상이다.
음, 음, 그렇지.
예. 황당한 망상이 아니라 아주 굉장히 체계화된.
음, 그래서 내 혼자 어, 이렇게 이제 아는 사람들끼리 이제 토론할 때가 되면은 우리 사회는 편집증적인 사회다.
네.
내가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 그러시군요.
이게 뭐 일반적으로 널리 퍼진 얘기는 아니지만은 어, 걱정스러워요.
네, 네. 선생님께서 네, 그런 걱정을 이 책에 이렇게 한 걸 제가 금방 발견하네요.
음, 어, 어,
얼마 전이었다. 식당에 앉았는데 옆 테이블에 막역한 사이로 보이는 두 여인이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어,
한 여인이 아무렇지 않게 건너편의 여인에게 묻는다. 그거 진짜 명품이야?
어,
아, 이런 대화가 일상이 되어버렸다.
음, 음,
사람들은 가짜 뉴스 때문인지 방송을 보고 나면 묻는다. 저건 진짜 뉴스야? 그걸 어떻게 알아?
음,
그래서 선생님이 이 단락을 보면서 제가 뭐 사실 생각해 보면 편집증 사회면 어떻고 뭐 분열증 사회면 어떠냐, 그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면 그게 어떤 사회건 간에 상관이 없지만, 이런 선생님 말씀하신 편집증 사회가 문제가 되는 것은 보다 행복하고 편안하고 건강한 데 써야 될 에너지가 대부분이 의심하고 의혹을 가지고 음모를 꾸미는 데 쓰인다면 상대적으로 행복하고 편안한 데 쓸 에너지는 줄어드는 게 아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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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그런 것 때문에 바로 이 편집증 사회에 대한 우리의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음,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음,
그럼 이게 지금 그거 진짜 명품이야?
음,
사실 뭐 멀리 안 가도 저희 아들도 이렇게 운동화가 굉장히 비싼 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중학생들, 고등학생한테는. 그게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짜리까지 있는 거예요.
어이구, 어,
그래서 운동화 하나에 천만 원짜리도 있어요, 선생님.
음,
그래서 뭐, 어, 운동화로 재테크를 하는데 운테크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아들이 그걸 가짜 진짜를 아는데 아주 귀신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동네를 지나가다가 한번 보지도 못하는 운동화를 신고 가면 와, 저거 무슨 운동화야?
어유,
이러면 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아빠 짜가야.
어, 어,
가짜야 저거 짜가야. 어, 찐인데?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별하는 눈이 우리 아들한테는 특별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진짜로 보여도 저건 짜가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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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랜드 약간 뒤로 갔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눈에 보이는 것은 연습을 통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 아들처럼 알 수 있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기 어렵다는 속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이, 그럼, 음,
야, 그렇다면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말하는 대로 믿지 않고 결국은 편집이라는 것은 불신사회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음, 음,
야, 이거 선생님 참 원인 진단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하는 것들도 선생님으로서는 여간 고민이 되는 지점이 아니겠어요.
음.
그죠?
세월이 가야 이거는 없어질 거예요.
아, 그 얘기가 또 슬프네요.
신뢰라는 거는 예를 들어 이서원 선생하고 나하고 한 번 만났다고 신뢰가 생기겠어요?
네.
어, 우리가 젊을 때부터 이렇게 이제 사귀다 보니까 아, 신뢰해도 되겠구나 하는 신뢰가 생긴 거잖아요.
그렇지요, 그렇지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런 편집증적인 사고를 정상적인 사고로 바뀌자면 그거는 뭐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지만 <laughs> 노력하면 어, 가까운 시일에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게 그거예요.
네. 예. 선생님, 그렇다면, 어, 이전 시간에 인생은 가랑비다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우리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의심이라는 가랑비가 내린다면, 그리고 이것이 선생님이 앞으로 한 몇십 년, 몇백 년 말씀하시려다가 그건 내가 장담할 수 없으므로 언젠가 <laughs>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텐데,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니까 그, 그 상당한 시간을 그냥 바라고 앉아가지고는 안 되고, 어, 부정적인 걸 긍정적인 가랑비로 바꾸어가지고 가랑비를 맞아야 돼.
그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바로 그거라는 거죠. 네. 음흠. 네.
어,
어, 뭐 저는 선생님 비근하게 선생님과 제가 나누는 이 대담을 예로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어, 조회수가 어떤 뭐 방송의 홍보든지 갑자기 어떤 계기가 생겨서 몇만 회로 증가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선생님과 제가 나눈 이 대담이.
음, 음,
그래서 광고료도 들어오고 뭐 수입도 들어오고 이렇게 되면 그때 문득 이런 분이 생기지 않겠어요?
음,
이러려고 그때 그렇게 했었구나.
음,
이런 수입을 얻으려고 이근후 선생님과 이서원 선생님이 처음에 그렇게 우리는 아무 이득에 대한 욕심 없이 몇 명이 듣듯 한다고 그랬는데, 야, 이러려고 그랬나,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죠?
어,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금방 생각하기엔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 <laughs> 왜 그러냐면 처음 출발이 그런 목적으로 출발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추- 어, 목적으로 출발한 것은 아니지만은 세월이 흐르고 가랑비를 맞다가 보니까 어, 그런 돈이 생겼다.
<laughs> 네. 네네네. 네. 아,
어, 그럼 굉장히 기분 좋을 일이지 뭐.
네.
어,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선생님. 어, 그런 의심이 오더라도 선생님과 제가 하는 일은 순수한 마음으로 계속 대담을 이어가는 것이다.
음, 음,
그것이 신뢰가 있고 편집사회에서 좀 더 선생님과 제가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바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음, 우리가 서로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러게요.
음,
뭐 이 책에도 그런 내용이 당연히 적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세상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런 세상을 욕하기보다 그런 세상의 일원인 나부터 그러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작지만 단단하고 확실하게 세상을 바꾸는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요.
음.
선생님과 함께하는 그런 노력의 일환 너랑 나랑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